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음이 너무 복잡하고 답답하신 분들을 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옛날 인도 왕사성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와 이렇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매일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해 살고 있는데 왜 마음이 이렇게 불안하고 괴로울까요? 밤에도 잠을 제대로 못 자고 하루 종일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마치 탁한 연못과 같구나. 진흙이 계속 휘저어져서 맑은 물을 볼 수 없는 것처럼 그대의 마음도 온갖 생각들이 뒤섞여 있어서 평화를 찾지 못하는 것이다. 이 이야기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낯설지 않으실 겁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밤에 잠들 때까지 우리는 수많은 걱정과 생각, 계획과 후회들로 머리가 복잡합니다. 스마트폰만 봐도 끝없이 쏟아지는 정보들, 해야 할 일들의 목록, 타인과의 비교. 정말 마음이 쉴 틈이 없죠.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육백 년 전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지혜를 현대적으로 해석해서 실제로 우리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네 가지 방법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복잡한 교리나 어려운 철학이 아니라 정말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는 지금 이 순간에 머물기, 두 번째는 욕망을 지혜롭게 다루기, 세 번째는 화를 변화의 에너지로 바꾸기, 네 번째는 자비로운 관점으로 세상 보기입니다. 첫 번째, 지금 이 순간에 머물기, 마음 챙김의 실천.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한 농부가 있었다. 이 농부는 항상 내년 농사 걱정을 했다. 씨를 뿌릴 때는 가뭄이 올까 걱정하고, 싹이 날 때는 홍수가 날까 걱정하고, 꽃이 필 때는 벌레가 생길까 걱정했다. 결국 이 농부는 매년 좋은 수확을 거두었지만 단 한 번도 행복하지 못했다. 반면 다른 농부는 달랐다. 씨를 뿌릴 때는 오늘 뿌리는 이 씨앗에 온 마음을 다했고, 물을 줄 때는 물 주는 일에만 집중했다. 그는 미래를 준비하되 현재에 충실했다. 같은 수확을 거두었지만 그는 매 순간 만족과 평화를 느꼈다. 이 이야기가 현대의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예를 들어 김대리라는 직장인이 있습니다.
김 대리는 아침에 회사 가는 지하철에서도 오늘 있을 회의 걱정을, 점심 먹으면서도 오후 업무 걱정을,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도 내일 프레젠테이션 걱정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김 대리는 단 한순간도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경험하지 못합니다. 반대로 박 과장은 다릅니다. 지하철에서는 창밖 풍경을 보거나 자신의 호흡을 느끼고 점심 먹을 때는 음식의 맛에 집중하며 집에 돌아와서는 가족과의 시간을 충분히 누립니다. 똑같은 업무량을 처리하지만 박 과장은 훨씬 더 평온하고 효율적입니다. 이것을 뇌과학적으로 설명하면 흥미롭습니다. 우리 뇌에는 기본 모드 네트워크라는 것이 있는데 이는 우리가 특별히 집중하지 않을 때 활성화되는 영역입니다. 이 네트워크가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걱정, 후회, 불안 등의 감정이 증폭됩니다. 하지만 현재 순간에 의식적으로 주의를 기울이면 이 네트워크의 활동이 줄어들고 대신 주의 집중 네트워크가 활성화됩니다. 이때 우리는 더 평온해지고 집중력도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오, 사, 삼, 이, 일 기법입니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마음이 복잡할 때 잠시 멈추고 이렇게 해보세요. 눈으로 보이는 것 다섯 가지를 관찰하기. 몸으로 느끼는 것 네 가지 인식하기, 의자의 감촉, 옷의 느낌 등. 들리는 소리 세 가지 듣기. 냄새 두 가지 맡기. 입안의 맛 한 가지 느끼기. 둘째, 일상활동 명상입니다. 양치질할 때는 양치질에만, 설거지할 때는 설거지에만, 걸을 때는 걷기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행선삼매의 현대적 적용이죠. 셋째, 하루에 세 번 마음 확인 시간을 정하세요. 아침 아홉 시, 오후 세 시, 저녁 아홉 시에 일 분씩만 지금 내 마음은 어떨까? 하고 자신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판단하지 말고 그냥 관찰만 하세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 이 순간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진짜 시간이다. 이 가르침을 따라 실천하시면 놀랍게도 업무 효율성도 높아지고 인간관계도 좋아지며 무엇보다 마음의 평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욕망을 지혜롭게 다루기, 중도의 지혜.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시기 전 육 년간 극심한 고행을 하셨다는 이야기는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루에 깨 한 알, 쌀 한 톨만 드시며 수행하시다가 거의 죽음에 이르렀죠. 그때 한 목동 소녀가 건넨 우유죽을 드시고 나서 깨달으신 것이 바로 중도의 지혜입니다. 지나친 욕망도 지나친 금욕도 깨달음에 이르는 길이 아니다. 중간의 길, 균형의 길이야말로 참된 수행의 길이다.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이 가르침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예가 있습니다. 이 씨는 성공에 대한 욕망이 강한 사람입니다. 더 좋은 차, 더 큰 집, 더 높은 연봉을 위해 밤낮 없이 일합니다. 목표를 달성해도 잠시뿐, 곧 더 큰 욕망이 생깁니다. 결국 건강도 잃고 가족과도 멀어지며 마음의 평화는 찾을 수 없습니다. 반대로 정씨는 욕망 자체를 나쁜 것으로 여겨 모든 것을 포기하려 합니다. 승진 기회도 거부하고 좋은 관계도 피하며 즐거움도 죄악시합니다. 하지만 이런 극단적 억압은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가져옵니다. 하지만 최 씨는 다릅니다. 자신의 욕망을 인정하되 그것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좋은 차를 원하지만 그것 때문에 가족 시간을 포기하지는 않습니다. 성공을 추구하지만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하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도입니다. 신경과학자들이 발견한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뇌의 도파민 시스템은 욕망하는 대상을 얻기 전에 가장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막상 원하던 것을 얻으면 도파민 분비는 급격히 줄어들죠. 이것이 바로 얻고 나면 별로더라는 현상의 과학적 근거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욕망을 지혜롭게 다룰 수 있을까요? 첫째, 욕망의 종류를 구분하세요. 부처님께서는 욕망을 두 가지로 나누셨습니다. 생존과 성장에 필요한 건전한 욕망, 선욕. 끝없는 탐욕과 집착, 악욕. 자문해 보세요. 이 욕망이 나와 타인에게 진정으로 도움이 될까? 아니면 단순한 비교와 허영에서 나온 것일까? 둘째, 잠시 멈춤 기법을 사용하세요. 강한 욕망이 일어날 때 바로 행동하지 말고 십 초만 멈춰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이것을 정말로 원하는가? 이것을 얻으면 진짜 행복해질까?
이것을 위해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가? 셋째, 감사 명상을 실천하세요. 매일 저녁 잠들기 전 삼 분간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할 때 새로운 것에 대한 지나친 욕망이 줄어듭니다. 넷째, 만족의 기준을 정하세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소욕지족, 적게 욕망하고 만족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 자신만의 충분함의 기준을 정해두세요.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선을 그어두는 것입니다. 심리학자 베리 슈워츠의 연구에 따르면 선택의 여지가 너무 많으면 오히려 만족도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무한정 더 좋은 것을 추구하기보다 현재 상황에서 최선을 찾는 것이 더 행복한 삶의 비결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족을 아는 자는 비록 땅에서 자도 즐겁고 만족을 모르는 자는 천상의 궁전에 있어도 만족하지 못한다. 욕망을 무조건 억누르려 하지 마세요. 대신 그것을 지혜롭게 관찰하고 정말 필요한 것과 그냥 원하는 것을 구분하세요. 그러면 욕망이 여러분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성장과 발전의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화를 변화의 에너지로 바꾸기, 분노의 지혜로운 변환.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와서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화가 나면 참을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에게 화를 내고 나서 후회하지만 그 순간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화가 난다고 해서 불타는 숯을 손에 쥐고 다른 사람에게 던질 것인가? 숯을 쥔 내 손이 먼저 타버릴 것이다. 화도 마찬가지다. 화를 내면 상대보다 내가 먼저 상처받는다. 그리고 이런 비유도 해주셨습니다. 화는 불과 같다. 하지만 불은 집을 태우기도 하고 음식을 만들기도 한다. 화도 마찬가지로 파괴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건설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 현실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김 부장은 화가 나면 폭발합니다. 직원들에게 소리를 지르고 물건을 던지기도 합니다. 순간의 분노는 해소되지만 관계는 악화되고 팀 분위기는 망가집니다. 나중에 후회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죠. 반면 박 부장은 다릅니다. 화가 날 때는 일단 자리를 피합니다. 심호흡을 하며 왜 화가 났을까? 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그 화를 문제 해결의 에너지로 전환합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 에 집중하죠. 최대리는 또 다른 방식입니다. 자신이 화가 난다는 것을 솔직히 인정하고 상대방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죄송하지만 지금 감정이 격해져서 잠시 시간을 가진 후에 이야기하면 될까요? 이런 성숙한 대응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화가 날 때는 편도체라는 뇌 부위가 활성화됩니다. 이때는 논리적 사고를 담당하는 전전두엽의 기능이 억제되죠. 그래서 화가 난 상태에서는 합리적 판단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육 초만 참으면 편도체의 흥분이 줄어들고 전전두엽이 다시 제 기능을 찾습니다. 이것이 바로 분노의 육 초 법칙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화를 지혜롭게 다룰 수 있을까요? 첫째, 스탑 기법을 사용하세요. S, stop, 일단 멈춘다. T, take a breath, 깊게 숨을 쉰다. O, observe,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관찰한다. P, proceed, 신중하게 행동한다. 둘째, 화의 메시지를 읽으세요. 화는 나쁜 감정이 아닙니다. 뭔가 잘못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자문해 보세요. 무엇이 나를 화나게 했을까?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 상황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 셋째, 화를 에너지로 전환하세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분노를 자비로 변화시키는 법입니다. 상대방도 나처럼 행복하고 싶어하는 사람이다. 상대방도 나처럼 고통받고 있을 수 있다. 이 상황이 우리 모두에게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다. 넷째, 예방적 실천을 하세요. 충분한 수면, 피로하면 화가 나기 쉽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됩니다. 마음챙김 명상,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 다섯째, 화일기를 써보세요. 화가 날 때마다 간단히 기록해 보세요. 언제, 어디서, 누구와 왜 화가 났는지, 그때 어떻게 반응했는지, 다음에는 어떻게 다르게 행동할 수 있을지. 심리학자 다니엘 골먼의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능력인 감정지능이 높은 사람일수록 인간관계도 좋고 성과도 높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화내는 사람에게 화로 대하지 말라. 이것이 영원한 승리의 법칙이다. 화를 억누르라는 뜻이 아닙니다. 화를 지혜롭게 다루어서 파괴적인 에너지를 건설적인 변화의 동력으로 바꾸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실천을 통해 화의 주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자비로운 관점으로 세상 보기, 연민과 이해의 실천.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독화살을 쏘았다면 너희는 무엇을 먼저 할 것인가? 화살을 쏜 사람을 찾아 복수할 것인가? 아니면 먼저 독화살을 빼낼 것인가? 제자들이 당연히 독화살을 먼저 빼내야 합니다라고 대답하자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하지만 사람들은 마음에 독화살이 박혔을 때는 다르게 행동한다. 누가 쏘았는지, 왜 쏘았는지, 어떤 화살인지 분석하느라 시간을 보내며 고통을 키운다. 중요한 것은 먼저 마음의 독을 빼내는 것이다. 그리고 덧붙이셨습니다. 그 독화살을 쏜 사람도 사실은 자신의 마음에 독화살이 박혀서 고통받고 있는 것이다. 현대 생활에서 이런 상황들을 자주 만나게 됩니다. 조대리는 상사의 부당한 대우에 분노합니다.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못된 걸까? 나만 괴롭히는 걸까? 하며 밤새 속을 끓입니다. 집에 와서도 가족에게 투정하고 친구들에게 하소연하며 분노를 키워갑니다. 반면 이 과장은 같은 상황을 다르게 봅니다. 부장님도 위에서 압박받으시는 게 있나 보다. 어떤 어려움이 있으실까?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해 봅니다. 물론 부당한 대우는 적절히 대처하지만 마음에 독을 품지는 않습니다. 최 과장은 한 발 더 나아갑니다. 상사의 행동이 부적절하다고 생각되면 대화를 통해 상황을 개선하려고 노력합니다. 부장님, 요즘 업무가 많이 힘드시죠? 혹시 제가 도울 일이 있을까요? 이런 접근이 오히려 관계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뇌과학에서 흥미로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볼 때 우리 뇌의 거울 뉴런이 활성화되어 마치 내가 아픈 것처럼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공감의 생물학적 기초입니다.
또한 자비 명상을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들의 뇌를 스캔해 보니 행복감을 담당하는 뇌 영역이 발달되어 있었습니다. 남을 위하는 마음이 결국 자신의 행복으로 돌아오는 것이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자비로운 관점을 기를 수 있을까요? 첫째, 내면의 이야기 상상하기입니다. 누군가의 행동이 이해되지 않을 때 그 사람의 내면을 상상해 보세요. 이 사람도 어떤 고민이 있을까? 어떤 아픔이 있어서 저런 행동을 할까? 나도 비슷한 상황이었다면 어땠을까? 둘째, 자비 명상을 실천하세요. 매일 오 분씩 이런 문장을 마음속으로 반복해 보세요. 나 자신에게 내가 행복하기를, 건강하기를, 평안하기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 사람이 행복하기를, 건강하기를, 평안하기를. 어려운 관계의 사람에게도 이 사람도 행복하기를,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셋째, 이해하되 수용하지 않기를 구분하세요. 자비롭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받아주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상대방의 상황은 이해하되 부당한 대우는 지혜롭게 대처하세요. 상대방의 아픔은 공감하되 내 경계선은 지키세요. 넷째, 일상에서 작은 친절 실천하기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문 열어주기, 계산대 직원에게 고맙다고 말하기, 동료의 수고를 인정해주기. 이런 작은 행동들이 자비로운 마음을 기르는 연습이 됩니다. 다섯째, 공통점 찾기 연습을 하세요. 갈등 상대와도 공통점이 있습니다. 둘 다 인간이다. 둘 다 행복하고 싶어 한다. 둘 다 존중받고 싶어 한다. 둘 다 실수하고 배워가는 존재다. 심리학자 크리스틴 네프의 연구에 따르면 자기 자비를 실천하는 사람들이 더 회복력이 강하고 우울감도 적으며 대인관계도 좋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 이것이 바로 자비다. 이 마음을 가진 사람은 세상 어디서나 평화를 찾을 수 있다. 자비는 약함이 아니라 가장 큰 힘입니다. 상대방을 변화시키는 것은 비난이나 분노가 아니라 이해와 연민입니다.
자비로운 관점을 가질 때 우리는 세상을 더 넓고 깊게 볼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불교 지혜를 현대적으로 해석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이야기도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겠죠. 부처님께서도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 것은 숟가락이 수프의 맛을 모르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실제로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이십일 일 습관 형성법. 첫 번째 주 기초 다지기. 매일 아침 오 분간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 갖기. 하루 세 번 지금 이 순간 확인하기. 오전 아홉 시, 오후 세 시, 저녁 아홉 시. 잠들기 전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 떠올리기. 두 번째 주 깊이 더하기. 화가 날 때 육 초 멈춤 실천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상대방 입장 생각해보기. 일상 활동 중 하나를 명상으로 바꾸기. 양치질, 설거지, 걷기 등. 세 번째 주 통합하기. 욕망이 일어날 때 정말 필요한가? 질문하기. 매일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 베풀기. 하루 마무리할 때 네 가지 지혜 중 어떤 것을 실천했는지 점검하기. 구십 일 변화 프로젝트. 일 일에서 삼십 일 개인적 평화, 내 마음 다스리기. 위에 이십일 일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개인 실천에 집중. 마음 챙김과 감정 조절에 중점. 삼십일 일에서 육십 일 관계의 평화, 타인과의 조화. 자비 명상을 본격적으로 시작. 어려운 관계 하나를 개선하는 프로젝트 진행. 가족, 동료와의 소통에서 불교 지혜 적용. 육십일 일에서 구십 일 일상의 평화, 삶의 방식 변화. 불교 지혜가 자연스럽게 몸에 밴 상태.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 영향 미치기. 지속 가능한 실천 패턴 완성하기. 구체적인 일일 실천 가이드. 아침 오 분. 눈 뜨자마자 세 번의 깊은 호흡. 오늘은 어떤 하루가 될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질문. 오늘 실천할 지혜 하나 정하기. 낮 수시로. 스트레스 받을 때 오, 사, 삼, 이, 일 감각 기법.
화날 때 스탑 기법으로 육 초 멈춤. 욕망 일어날 때 정말 필요한가? 질문. 사람 만날 때 이 사람도 행복하길 마음으로 인사. 저녁 오 분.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 아쉬웠던 순간이 있다면 내일은 어떻게 할지 계획. 모든 존재가 평안하기를 바라는 자비 명상 일 분. 시작은 작게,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하루에 오 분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한 번에 한 시간 하고 포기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부처님도 깨달음에 이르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실수하고 다시 시작하는 것도 수행의 과정입니다. 기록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간단한 일기나 메모라도 좋습니다. 자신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고 동기부여가 됩니다. 함께하는 동반자를 찾으세요. 가족, 친구와 함께 실천하거나 서로 격려하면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들기 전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남기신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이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도, 삶도, 관계도 모두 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방향으로 변화시키려는 노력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네 가지 지혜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지금 이 순간에 머물기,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에서 벗어나 현재에 집중하기, 욕망을 지혜롭게 다루기, 욕망을 억누르지도 휘둘리지도 않고 중도의 길 걷기, 화를 변화의 에너지로 바꾸기, 분노를 파괴적이 아닌 건설적인 힘으로 전환하기, 자비로운 관점으로 세상 보기, 모든 존재의 행복을 바라는 따뜻한 마음 기르기. 이 지혜들은 이천육백 년 전부터 전해져 내려온 것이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도 생생히 살아있는 가르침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실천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으시고 더 나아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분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물 한 방울씩 떨어뜨리면 큰 물동이도 가득 찬다. 지혜로운 사람도 조금씩 배우고 실천하여 지혜를 완성한다. 작은 실천이지만 꾸준히 하시다 보면 분명히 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실천 경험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배우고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좋은 가르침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